네, 연말 모임 장소로 제격인 두 번째 맛집을 찾았습니다. 모임과 회식이 잦은 요즘에 먹으면 좋은 음식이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드시고 있는 이것이 오늘의 주인공 같죠? 아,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언뜻 보니 해물탕 같기도 한데요. 아, 뭔가요? 아니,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한데 무슨 어떤 모임이신 거예요, 지금?
아, 동생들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오늘 맛있는 거 먹자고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 와게 됐어요.
아, 연말 모임. 아니, 근데 지금 뭐 드시고 계세요?
네. 이거요, 저기 문어 전복탕.
문어 전복탕. 어떻게 맛이 어때요?
네. 맛이 너무 개운하고 시원하고 감칠맛이 너무 나서 맛있게 먹고 있어요.
문어전복탕 나왔습니다. 이 꽃처럼 활짝 핀 문어와 꼬물꼬물 살아 움직이는 전복에 놀란 입은 쉽사리 다물어지지 않는데요. 이 피로회복에 좋은 타우린 가득한 문어와 바다의 산삼이라 불리는 전복의 만남, 일명 문어 전복탕입니다.